이건데, 와, 제니스 케이알님의 제안. What? What? 아, 이스트에이치님이 H님의 이제 스폰으로 제네브라는 사람한테 이제 미러템을 뜨는 과정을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. 이거 하면은 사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진짜 그들만의 그건데, 어, 미러템 하나 만들어야겠네 진짜. 어, 미러 드랍도, 미러, 미러 드랍 소리 한번 들어볼래요? 맞네, 미러 드랍 소리 한번 들어보자. 이건데 이겁니다, 이거. 와, 아, 이거 제네부한테 한번 피 뜨죠. 그러면 균열 반지 한번 피 볼까? 한번 보죠. 이 친구 화염피의 플랫인가? 일단 매찬이랑 화염피, 화염피의 플랫 이건가? 야, 이거, 이거 어때요 이거? 이야, 이거 어때요 이거? 여러분들 이거 쓰면은 그냥 어우 야. 제네부한테 자 이렇게 귓속말을 보냈습니다. 삼백 디브로 안 되, 안 되나? 이렇게, 이렇게 오죠. 어, 미러 전용입니다. 사이트에서 요금을 확인하세요. 포비든 트루브? 포비든 트루브라고 유튜브에 치시면, 뭐 구글에 치시면은 사이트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POE 투라고 하시면은 여기 이제 사이트가 나오거든요. 사이트가 나오고 이 어렉을 클릭을 하시면요, 여기서 어, 얼리 액세스, 그럼 이제 아이템이 쭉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오죠. 여기서 이제 원하시는 아이템들을 이 P라고 돼 있습니다. P, 그죠? 이 영어로 P인데 삼백 divine과 일 미러를 주면은 이 아이템을 복사를 해주는 겁니다. 이런 이제 미러 샵이라고 하죠. 이런 사이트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미러 피를 뜰 거는 아까 전에 이거거든요. 제가 미러 피를 받고 싶어가지고 이 제네브라는 사람이 이제 미러 피를 받는 사람이에요. 킴민지 매찬이랑 이제 저 그 플랫 두 줄, 이거를 제가 인보커나 잼링을 키울 때 좀 쓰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좀 찾아가지고 하겠습니다. 어, 분명 어 여기 있다. 아, 이거 아닌데? 사십일짜리가 보시면은 아, 여기 있다. 자, 이거거든요. 사백 divine을 이제 피로 주고 그리고 일 위로 함께 주면은 화염 피해 이십사에서 사십일 추가, 그 다음에 냉기 피해 이십삼에서 이십오 추가, 아이템 희귀도 증가 삼십일 퍼센트와 모든 능력치 사십구. 이거를 이제 할 수 있습니다. 이, 이 친구한테 지금 귓속말을 했고요.
음, 귓속말을 이렇게 보냅니다. 제네브라는 사람을 드디어 만났네요, 제가. 제네브라는 사람을 만났고, 이 제네브라는 사람한테 주면 되는 건가 이거를? 그죠? 제네부 맞지 이거? 사구구. 제네부. 제네부 맞지 이거? 제네부 맞죠? 사구구. 그지? 어. 사백 divine이랑 이제 일 미러 줘버렸습니다. Yes. 이거 맞죠? 그치? 이거를 이 친구가 일남이가 이제 복제를 해가지고 딱 받아버리는 <laughs> 이렇게 복제가 됩니다. 와우. 사백 divine으로 이 제네부라는 사람이 이제 저도 좀 나- 저도 이제 최근에 알았는데 이분을 이게 아마도 이 사이트가 좀 오래된 사이트예요. 이게 좀 오래된 사이트라서 POE 원 때부터 이 사람을 하- 하더라고. 일본 사람이래요. 일본 사람. 그치. 약간 있는 사람이고 제네부 사구구 무조건 이 사람한테만 하- 하셔야 됩니다. 다른 사람한테는 안 돼요. 이게 보니까 사기 그게 있어가지고 네, 이 사람이 얘가 모든 미러 서비스는 이 사람이 합니다. 만약에 다른 사람한테 줘라? 그거는 사기일 확률이 있으니까. 도움 주신 이스테이치님이랑 초코님 감사합니다. 덕분에 미러피도 한번 받아보네요. 감사합니다.